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팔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드디어 여호와의 통치를 가져올 메시아 왕이 시온에 도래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오심은 큰 기쁨의 이유가 됩니다. 여호와는 시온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갇힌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 유다와 에브라임을 무기삼아 대적들과 싸울 것입니다. 또한 구원받은 그의 백성들은 그 땅에서 번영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요새인 시온으로 돌이켜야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 메시아 왕의 도래와 여호와의 구원하심, 기쁨의 환호, 시온에 오는 메시아 왕, 시온 언약의 피로 갇힌 자들 구원, 유다와 에브라임을 무기삼아 싸우시다, 구원받은 백성들이 누리는 번영. 오늘 본문 스가랴 구 장 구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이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진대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구덩이에서 놓았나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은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지니라. 내가 오늘도 이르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를 당긴 활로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아, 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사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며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호위하시리니 그들이 원수를 삼키며 물맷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죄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 취한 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동이와도 같고 피 묻은 제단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날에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의 양떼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비록 유다는 고토로 돌아왔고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이 세워졌지만 여전히 흩어진 북이스라엘 에브라임 지파들의 귀환은 요원해 보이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전 선지자들과 마찬가지로 스가랴는 여호와께서 그 흩어진 백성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소망을 내비칩니다. 무엇보다 앞선 이전의 선지자들, 즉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그리고 십이 선지서에서도 훗날 도래할 위대한 다윗의 후손 메시아에 대한 소망을 예언했는데 이제 구 절의 함성은 그 메시아 왕의 도래 기대를 절정으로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겸손한 평화의 왕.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안전하게 지키려고 준비한 메시아 구원자는 누구입니까? 놀랍게도 구원자 자격이 없어 보입니다. 나귀를 타고 오시는 평화의 왕이요 구원과 공의를 베푸실 겸손의 왕입니다. 세상을 무력으로 조용하게 한 열국의 왕들과 너무나도 다릅니다. 교만한 블레셋의 왕들과도 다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겠다고 했을 때 실망했던 제자들처럼 스가랴 시대 사람들이 기대하던 강력한 정치 군사 지도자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새 이스라엘의 왕은 겸손한 왕이요 힘을 남용하지 않는 공의로운 왕입니다. 섬기고 사랑하여 평화를 줄 것입니다. 두 번째는 자기 백성을 보호하시는 전사. 여호와의 귀환과 평화의 왕의 오심은 죽은 자에게는 생명을, 갇힌 자에게는 해방을 의미했습니다. 그것은 값없이 주시는 은혜요 용서요 따라서 깨어진 관계의 회복을 가져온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피로 맺은 언약을 기필코 이루시는 신실하심의 표현이 될 것입니다. 그렇게 돌아온 자들로 세워진 새 이스라엘을, 하나님 나라를, 교회를 포악한 자가 다시는 죄의 종으로 악의 종으로 삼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용사가 되어 자기 백성을 위해 대적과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며 하나님께서 친히 목자가 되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고 또 그들에게 형통한 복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자기 백성을 존귀하게 만드실 목자. 대적을 향해서는 친히 용사가 되어 백성을 호위하시고 강건한 무기로 사용하시지만 자기의 양떼를 향해서는 자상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물없는 웅덩이에서 건져주실 것입니다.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주신 선한 목자 예수님 모습을 미리 예견하고 있습니다. 자기 양들을 회복하여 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에서 빛나게 하실 것입니다. 겸손하고 공의로우신 평화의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는 한창 성장할 나이의 소년과 소녀가 곡식과 새 포도주로 더욱 강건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